이제 좀 더 효율적으로, 조금 더 효율적으로. 너희가 이거는 고3 때 한번 더 보면 있잖아. 그때는 확 올라와. 괜히 이제 목차 확 올라와. 그것도, 씨, 뭐, 대학에서 올라오긴 하는데, 그지? 확 올라오면 이제 좀 뭔가 어느 순간에 딱 트이는 순간이 와. 모의고사 수준 문제들이. 쌤도 자꾸 문제 많이 풀어봐야 돼서, 아, 오늘 그래서 내가 지금 태블릿도 살라는 게, 그걸로 문제 좀 풀어보려고. 아, 이게, 이걸 하니까 너무 책 맨날 들고 다녔다 뺐다 이러니까 너무 힘든 거야. 그래가지고, 그거다 다 넣어가지고 그냥. 그래갖고 문제 좀 풀어보려고. 이런 뭐, 유치한 문제 말고. 그지? 자, 갑시다. 해보자. 자, 해볼게. 자, 그러면, 응? 응? 그냥 뭐, 그냥 하는 거지. 이거 아까 비슷한 문제지, 그지? 뭘 하라는 얘기야. 보자. 4, 4. 그럼 이제 각변의 중점에서 뭐, 네 개의 정사각형을 만들었대. 네 개의 정사각형 만들고, 이제 그 중에서 오른쪽에 정사각형을 R2라고 하자. 이거, 그지? 거기에다 또다시 오른쪽에 정사각형을 R3, 그 다음에 R4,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지? 그래서 R5, 뭐 이런 식으로 하라는 얘기야. 맞지? 그 얘기지? 그지? 계속 하라는 얘기잖아. 그지? 그래서, R, 근데 이제 이거야. 정사각형 RN에 대하여. 뭐, 예를 들어서 R3에 대하여. R3에 대하여 R3의 대각선의 이 길이를 어쨌든 우리는 지금 뭐라고 한다고? AN이라고 한다고. 됐다, 오케이? 됐어. 그럼 얘는 A3라는 얘기지. 됐죠? 오케이. 그럼 뭐 하는 거야? 마지막에 보는 게 뭐야? AN 더, A1 더하기 AN까지야? A7까지네?
네.
7까지니까. 그럼 이제 이미 종류만 잘하면 돼. 뭐, 완전히 개쉬운 문제지, 그지? 그리고 처음에 R1의 대각선의 길이 구할 수 있잖아. 그럼 이렇게 대각선 길이 얼마야? 4루트 2지? 뭐, 이게 사람에. 됐나, 오케이? 맞나? 그럼 R2의 대각선 길이는 얼마야? 2루트 2잖아. 그치? 그럼 공비를 넘기면 R은 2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지? 맞나? 2분의 1씩 줄어든다는 얘기지. 그럼 이제 우리 첫째 항은 4루트 2였잖아. 첫째 항 4루트 2, 1 마이너스 2분의 1에 7승. 7항까지 합이라며.
아.
걔가 그거다. 이렇게 나온 거지, 지금. 맞냐? 뭐 구하는 거야? 아, K 구하는 거네. 이거 계산하면 나오는 거, K 구하라. 그지? 알겠지?
128.
쉽다. 이렇게. 됐죠? 오케이.
그럼
자, 나머지 풀어보시고. 문제 수가 좀 많다. 그지? 자, 그래서 내신 수능 고난도 이 부분이, 특히, 1번, 2번은 시험에 자주 나온다. 너희 학교 시험에도. 자주 나오고요. 그 다음에 4번도 좀 자주 나온다. 알겠지? 자, 4번은 봐봐봐. 형들. 4번은 이차함수를 한번, 적어놔. 이차함수를 고난도 4번. 고난도 4번 미친놈아. 고난도 4번 새끼야.
<laughs> 어느 4번 같은 경우에 SN, 지금 무슨 수열이니까? 등차 수열이니까 SN을 이차함수로 해석할 수 있는지 확인해. 그렇게 써놓으라고, 새끼야. 내가 새끼야, 이차함수로 하는 거 자꾸 연습해보자고 얘기했잖아. 그런 형태의 문제일 수 있다, 이 말이야. 왜? S8하고 S18이 같다는 얘기는. 저 얘기가 결국에 이차함수로 해석하면 저 중간에 대칭축이 있을 가능성이 없지. 그지? 뭐 그런 얘기들. 알겠지? 그래서, 하면서 생각해보자는 얘기야. 알겠지? 오케이, 오케이. 그지? 어. 자, 그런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뭡니까? 이게 왜 여기서 나오는 거죠? 이게 왜 여기서 나오는 겁니까? 왜 그렇죠? 이거는 왜 여기서 나오는 거죠?
모르겠네요.
이게 뭡니까? 이게 왜? 근데, 이게 저, 아, 이거는 봐봐.
저 고장나셨어요?
이거 5번 문제 잠깐 봐봐. 5번 문제 잠깐 보시면, 그 책을 보면 돼. 5번 문제 보세요. SN이 3N의 N 플러스,
네. 그게 되나요?
성이 없구나.
아, 너 수원도 없었어? 아. 수투만 없는 건 줄 알았잖아. 집에는 있어? 그 만약에 잊어버렸으면 네 몸을 사실 찢어버릴 거야. 알았지? 어, 그지? 들고 와. 알겠지? 응. 오케이. 자, 5번 보세요. 자, 5번 보시면 SN에서 SN-1을 빼면, 응? 그 딱 보면 어떻게 돼? SN-1이 뭐야, 지금? 3에 n-1, 그 다음에 n 플러스 1에 n-1 하면 n 되지? 그 다음에 n 플러스 1에 n-1 하면 뭐가 돼? 그러니까 걔를 또 한번 묶이잖아. 양쪽을 그래 빼면. 이걸 다 전개해서 하지 말고, 이 무식한 놈들아. 어?
N-1을 넣으라고요?
그게 SN-1이라, 이거. N-1을 넣으면, N-1 N에 다 넣으면 SN-1이잖아. 그럼 SN에서 SN-1 빼면 AN을 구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지? 첫째하고 같은 직을 확인해야 돼, 이거는.
아, 뭔 느낌인지 알겠어.
아, 이게 말로 하면 못 알아듣는구나. <laughs> 써야 알아듣는구나. 됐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용어 알겠지?
학원.
자, 써볼게. 아, 그지? 사람이 씨부리면, 그지? 좀 이렇게 귀 기울여서 듣고, 그지? 뭐 보청기를 좀 사줄까?
네.
어? 귀를 기울여서 좀 듣고, 그지? 좀 이렇게 집중해서 듣고, 저 새끼가 하는 말을 하나도 빠짐없이 다 내, 귀 속으로 다 집어쳐넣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어? 그런 식으로 조금 자꾸, 어? 내가 뭐 쓸데없는 소리 할 때 빼고 말이야, 새끼들아. 어? 그지? 자, 요거 하면, 그지? 어, 그랬어. 어, 그지? 어. 어떻게 잠이 오지? 난 내 상식으로는 이해할 수가 없어. 그지? 어. 아, 자, 이렇게. 그지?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이 공통인수 보이니까 굳이 이걸 전개해서 빼지 말고, 야, 뭐 정리하면 이거 뭐 어차피 다 빠진단 말이야. 맞잖아. 어? 2차식이 나온지 1차식이 나온지 나도 모르겠어. 그래서 그래가지고 정리하시고, 아마 1차식 몰라. 어쨌든 사실 난 알고 있어. <laughs> 난 알고 있지만, 그 시그마를 알면 사실 이건 더 쉬운 문제야.
네.
시그마는 합이니까. 저 합이 저렇게 돼 있다는 거는, 우리 그 기억나, 그거? 6분의 n, n 플러스 1, 2n 플러스 1, 뭐 그런 기억나? 근데 시그마 k 제곱이 뭐 그렇게 되고. 이제 아주 자세하게 다음 시간에 설명할게. 알겠지? 그래서, 어쨌든 간에, 그치? 이거 학교에서 뭐 하고 있네, 너희? 좋아.
상하감수.
미친 도라이 같은 새끼.
아, 그래, 사인 법칙. 사인 코사인.
어?
사인
아니, 그 사람이었어?
법칙.
아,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아, 그래서 그렇구나. 알겠지? 아, 응.
사인 코사인은 로가
선생님이 헤론의 공식을 설명.
아, 그리고 로그함수 다시, 알로함수 다시 하는구나.
저 로가
아, 맞네. 어, 너 어떡하냐?
야호 야호.
시험 범위 너무 많은데.
중극 B.
그지?
네, 수트가 죽어.
응. 올림포스, 그러면 너는 그 부분 나중에 내한테 복사해달라고 얘기 꼭 해줘. 알겠지? 어, 요것도 한번 연습해. 어. 자, 오케이, 알았어. 자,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정리한 다음에 AN 구하고, AN이 첫 장이 같은지 확인하시고, 아마 같겠지, 요거는. 안 같으면 여기서 첫 장부터 99항까지니까 첫 장은 따로 하나 빼놓고, 요 1을 대입한 걸로 첫 장을 빼놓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장부터 작업해야 돼. 알겠지? 오케이, 그런 식으로. 안 되면 나중에 풀이할게. 어. 자, 그 다음에, 그, 갑분, 뭐야, 이거? 갑분이 아니고 뭐예요? 아, 건너기구나. <laughs> 자, 아, 정말, 씨, 짜증난다. 아, 그래. 아. 자, 그래서, <laughs> 이게 어떻게 그렇게 보이지?
저는
자, 오케이. 아, 이거 쉬운 거네, 쉬운 거. 자, 형님들, 우리, 그 다음에 이건 뭐,
고난도까지 숙제인 거예요.
열심히 하시면 되겠다. 자, 그럼 내가 시그마 오늘 기본만 얘기하고 마칠게, 알겠지? 어. 아, 얘기만 하고 마칠게. 아, 문제는, 숙제는 여기까지. 숙제 여기까지. 111까지, 숙제는 여기까지고, 얘기만 한번 하고 마칠게. 자, 보자. 한번 기억을 떠올리기 위해서. 자, 형님들, 우리가, 뭐죠. 아, 이건 뭐야? 근데 야, 봐봐. 자, 이거, 자, 이거 봐봐. <clears throat> 이거 무슨 수열이야?
등차, 등, 등비, 등비. 등비도 되고 등차도 되고.
그렇지. 그런 거지. 그지?
오!
공차가 0인 등차 수열이라고 할 수도 있고, 공비가 1인 등비 수열이라고 할 수도 있는 거지.
네.
진짜네?
이건 안 돼? 루트는 안 돼? 뭐, 됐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알겠지? 이런 경우도 있다. 알겠지? 혹시 뭐 그냥 잠깐 생각나서 한 거야. 자, 그 다음에, 자, 이제 그러면 시그마. 시그마.
C구나.
아, 시그마, 그지? 시그마 어디서 나왔다고? 여기서 나왔다고. S, sum. 네, 요거.
아, 맞다.
여기서 얘도 나오고, 얘도 나온 거야. 알겠지? 오케이? 둘 다 나온 거야. 둘 다 나온 거. 그래서 뭐 어떻게 된다고?
개억지 아니에요?
역시 내 책, 눈에 책 찾아올게, 알겠지?
저는 사망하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자, 그냥, 이렇게 된 거야.
갑자기 머리가
이렇게 된 거야. 그지? 알겠지? 이건 더 납득이 되지? 아, 이렇게, 그지? 그럼 이게 셋 다 합이라는 뜻이야. 합이라는 뜻이고, 그지? 합이라는 뜻인데, 얘는 뭐, 이거는 지금 수열에서 우리가 지금 SN 이렇게 썼잖아. 맞지? 얘하고 얘는 똑같은 뜻이야. 얘하고 얘는 똑같은 뜻이고, 얘는 어때? 모든 함수에 대한 합인 거지. 얘는 자연수에 대한 거잖아. 맞잖아. 근데 얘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쓰는 거야. 모든 x좌표에 대한 전체 합이야. 그지? 그러니까 얘랑 느낌이 좀 다르지. 얘는 막 밀도가 있어. 이렇게 있으면 전부 합한다는 얘기야. 이 integral, 뭐, 물론 이 적분을 걸어야 되지만, 그지? 근데 이제, 쟤는 요거 하나, 1항, 2항, 3항, 4항, 요거만 합한다는 얘기야. 알겠어? 그지? 어. 너희는 확률과 통계를 안 배우니까, 이게 나중에 재밌는 얘기인데 안 배우니까 뭐, 그지? 어. 자, 갑시다. 자, 이거. 혹시 확률과 통계에서 선택할 사람 있어? 저기, 아, 성현이 쪽으로 하고, 그지?
안 뒤져.
그래도 3학년 때
아또 개싫어.
어, 만약에, 우리가 아마 12월 달 되면, 그때부터 이제 모의고사 치기 시작할 거야. 한번 정리를 하면서. 모의고사 치기 시작한 건데, 네가 만약에 그러니까 모의고사가, 만약에 굳이 확률과 통계를 선택을 할 이유는 난 없다고 생각하는데, 수능에서 그걸 쳐도, 뭐, 쳐가지고 수능으로 갈 생각이 있어서 확률 통계 선택하는 거는 할 수는 있어. 그렇게 할 수는 있는데, 만약에 이과 이공계열 쪽으로 갈 것 같으면, 사실, 뭐, 아무 메리트가 없지. 확률 통계는. 아무 메리트가 없어. 그지? 그리고 상위권 대학으로 올라갈수록, 그 필수 과목이 있고, 그러니까 필수 과목이 있고, 선택, 전공 선택, 선택을 하더라도 선택을 하면 플러스 안 하면 그냥 아무것도 마이너스가 아니고 0 이렇게 되는 거거든. 거기에서 미적분이 많이 들어가. 그쪽에. 진로 선택 쪽에. 근데 미적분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clears throat> 사실 확률 통계를 해가지고 그걸로 집어넣는 거는 별로 이 메리트가 되게 하나도 없어. 그게 마이너스 감점은 아니야. 감점은 아닌데 0인 거야. 그래서 도움이 안 돼. 알겠지? 어. 그래서 뭐 만약에 거기에 내 생각 거기에 만약에 네가 만약에 뭐 거의 뭐 모의고사 등급이 거의 1등급대를 거의 유지하고 있다. 그럼 뭐 해봐도 되겠지만 그런 게 아니고 내가 거기에 좀 더 이쪽에 시간을 투자해야 될 때에 많이 남아있다 하면은 솔직히 거기에다 투자할 시간이 너무 아깝지. 그지? 맞아. 뭐 강의가 그렇게 됐나? 공부 좀 열심히 해야지 그런 짓을 안 하지. 그지? 알겠어? 어. 몰라. 언니. 이 벌레머리 없는 새끼야. 그지?
국무총리 딸내미인데, 임마. 국무총리 딸내미한테 네가 이 새끼야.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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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컹철컹.
진짜. 내
나도 가기 싫.
아니, 근데 가을이 한 번씩 아르바이트 좀 쓰고 싶어. 나중에 쓰게 되면 얘기해줄게.
지금 이미 데리고 가셨어요.
아, 얘는 가.
뭐가?
그 수학학원에서.
아, 괜찮아, 괜찮아. 나중에 내가 여기, 내가 또 얘기하면 돼.
아, 근데 쌤이
아, 얘기하면 돼. 필요하면 내가 좀 쓰고 싶어. 아니, 수학과니까. 그지? 가자. 자, 봅시다. 해보자. 응? 응? 어, 그래, 가자. 자, 시그마. 자, 시그마. 뭔 얘기가 이런 거야? 아, 이제 확률통계, 씨. 확률통계. 잡아봐. 그럼 시그마는 그래서, 시그마는 SN하고 똑같은 건데, 왜 쓴다 했어, 내가? 시그마는. 왜 굳이 똑같은 걸 써? 똑같이 합이야. 근데 왜 쓴다고? 표현이 자유로우니까 쓰는 걸 왜 했어? 왜? 이건 SN이라고 쓰면 얘를 뭐 S8 이렇게 쓰면 얘는 무조건 뭐야? 1부터 8까지 해야 되는 거야. 그치? 근데 시그마는 여기에 이렇게도 나타낼 수 있는 거야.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타내고, 이렇게 나타내면 여기서 출발한다는 얘기고, 여기가 끝이라는 얘기고, 걔를 다 더한다는 얘기야. 그러면 3항부터 8항까지 합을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다는 얘기야. 뭐 크게 뭐 사실은 뭐 엄청 중요한 얘기는 아닌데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다는 얘기야. 그래서 시그마는 시작과 끝이 다 세분화되어 나오고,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건 시그마에서는 결국에 얘를 보통 여기서는 어떻게 돼? AN이 주어져 있는 상태에서 SN을 구하는 방식이야. 그러니까 AN이 주어져 있다는 얘기는 공차가 있고 첫째 항이 있으니까 그걸로 합을 구할 수 있다는 얘기야. 어? 공비가 있고 등비가 그 수에 있으니까 구할 수 있다는 얘기잖아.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 합, 어떤 합이 이렇게 합이 배치가 쫙 돼 있는 거야. 합이 되는데 그 합을 보고 이런 거지. 요거 하나 뭐 마칠게, 이제. 뭐 이렇게 되는 거지. 이런 식으로 돼서 <clears throat> 이렇게 되지. 자, 그럼 이렇게 되면 얘를 보고 니는 일단 뭐를 찾아? 아, 일반항이 이거구나라는 걸 찾는 거야. 맞잖아? 맞잖아. 이거 1 넣으면 3이고 2 넣으면 4잖아. 그지? 제가 요걸 찾고, 요걸 찾은 다음에 얘를 갖다가 어디다가, 요 말은 그럼, 요 말은 이제 K로 문자만 바꾸는 거야. K로 문자, 여기에 이제 들어가는 게 일반항이다, 이 말이야. 그러면 여기서 1부터 시작해서 K, K 플러스 2라고 네가 써주고, 얘는 지금 1부터 시작해서 10항이니까 항의 개수가 10개다 이렇게 써주면 얘를 계산하는 거다. 그리고 우리가 앞에서 그냥 일반적으로 SN이라고 써도, S10이라고 써도 그러면 이거 똑같은 얘기가 되는 거지. 맞잖아. 근데 이제 앞에 있는 등비수열 합 따로 계산했고, 등차수열 따로 계산했는데, 걔를 이제 요 시그마라는 걸 쓰면, 예, 요거까지만 대충 얘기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얘가 일반항인 거야. 얘가 일반항. 맞잖아. 일반항인 거고, 이런 것도 우리 계산할 때도 요거는 K제곱이면 6분의 10, 11, 21. 그 다음에 얘는 더하기 2 곱하기, 이건 또 따로 시그마 K는 뭐 2분의 10, 11 해서 이런 식으로 계산할 수 있다는 것까지 돼. 그래서 시그마가 있으면 이게 되게 일반항까지 다 알고, 얘는 일반항도 표현 안 돼 있고, 어떤 수열인지도 표현 안 돼 있잖아. 근데 얘는 이거 요쪽만 딱 봐도 봐봐. 이런 거지. 예를 들어서 이건 뭐 무슨 수열이야? 등비수열의 합이다 이 말이야. 첫째 항이 2고 공비가 2인 등비수열의 합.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일반항까지 다 표현되어 있으니까 아주 세세하겠죠. 항 처음과 끝도 표현되어 있고. 그러면 이제 봐봐. 너희가 제일 사랑해야 되는 수열은 뭐야? 시그마다 이 말이야. 시그마의 모든 표현이 다 들어있잖아. 이거는 일반항도 자세히 다 표현되어 있고. 얼마나 좋냐. 그러면 거기서 얻을 수 있는 정보가 이렇게 딸랑 8항까지 합, 이건 무슨 수열인데 이거보다 훨씬 정보가 자세히 나와 있다 이 말이야. 그래서 시그마로 표현을 많이 한다. 이런 얘기. 물론 이거는 똑같은 얘기라고. 이렇게 쓰는 거나 이렇게 쓰는 거나 같은 얘기다 이 말이야. 너희가 졸라 웃긴 게 뭐냐면, 그지? 얼마나 저급하게 메타인지를 갖고 있냐면, 이렇게 써놓으면 얘가 등차 수열인지 몰라. 이렇게 써놓으면 알아. <laughs> 똑같은 거 아니야? 이렇게 써놓으면 첫째 항이 아니고 등차 수열이고 지랄 다 알아. 근데 이렇게 써놓으면 몰라. 참, 난 진짜, 그지? 어이가 없어. 그지? 똑같은 얘기라고. 알겠지? 근데 자세하게 표현해 놓은 거다, 이 말이야. 됐습니까? 다음 시간에 본격적으로 정리할게요. 알겠지? 고생했다. <clears throat>
아유. 안녕하세요.